신오투어 당일인데 어 제가 까먹고 안 한 게 있었네. 이거 펄 배지 받아야 됩니다. 이거 아직도 안 받고 있었어. 파트너한테 간식 주면 바로 주네. 파트너. 아씨, 버스 오네. 빨리 버스 타야 되는데. 자, 간식 먼저 주자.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네. 개꿀. 배지 받아볼까요? 오. 어, 아공이 나오네. 배지 떴다. 비번이를 시작으로 신오투어를 시작을 합니다. 저는 지금 나갈 수 없고 말뚝 파밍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시까지 말뚝 파밍을 하고, 음, 이런 게 뜨네. 시에라 뭐라고 하는데, 아니 뭐 선택하지? 아, 팽도리, 불꽃송이, 물타입. 팽도리 선택. 저는 팽도리 선택하겠습니다. 뭐 많이 다른가? 일단 한번 해보면 알겠지. 아, 그리고 장기 유료 리서치도 샀습니다. 오천오백 원 주고. 제가 지금 말뚝, 말뚝 파밍 중인데 근처 레이드 뜨는 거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펄기아 잡으러 왔습니다. 삼계정으로 초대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놓고 하면은 완벽하겠구만. 배틀 배틀 무료 패스 써주고요. 지금 제가 본계정에는 펄을 선택했고 부계정에는 다이아, 다이아몬드인가? 금인가? 아무튼 다이아몬드를 선택했어요. 그래가지고 스킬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본계정인데 일단 로치 확인. 로치가 떴나요? 첫 판에서 이 로치가 아니고, 오, 하나 떴다. 아, 아니네. 아, 해상도 차이였고 이런. 아무튼 어, 이거 씨피 왜 이렇게 높아? 이구오팔? 이거는 하-, 잡아서 확인해봐야 되겠고요. 일단 스킬을 한번 보겠습니다. 잡아. 일단 펄을 선택하지 않은 부계정. 부계정은 아, 용성군 나왔네요. 기술이 이거 뜨긴 뜨는지 모르겠는데 이 부계정 씨피가 꽤나 높은데 이거 이천구백오십팔?
설마? 우와! 미친! <laughs> 부계정에서 첫 회에 펄기아 백 개체가 띠용. 이게 본계정입니다. 아, 이게 필드 효과라고 해서 바로 떠버리는구나. 아, 좀 그늘 없나? 이게 필드 효과라고 해서 바로 뜹니다. 이렇게. 오, 말뚝 파밍 할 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필드 효과. 별모래 오천에 사탕 다섯 개. 공간 절단이라고 뜨네요. 바닥에서 쪼그려서 앉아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게 확실히 오리진 폼이라서 초대를 잘 받아주네요. 첫 판에서 부계정 바로 백 퍼센트 나왔는데, 아니 본계정 좀 좋은 거 놔줘야 되는데 일단 이로치 한번 확인. 하나 둘 셋. 아, 이로치 안 뜨네. 어, 뭐야 이거 이구오팔? 이것도 백, 백 아니야? 아까 부계정에서 떴는데 이거 똑같은 계정이거든요? <laughs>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미친. 두 번째 펄기아인데 이천구백오십팔 부계정 하이드로 펌프 되었죠. 부계정은 다이아몬드 선택이기 때문에. 아니, 와, 아니 두 판 연속 백 나올 확률이 얼마나 되지? 미친 거 아니야? 날짜 지금 보이세요? 이구오팔 백, 이것도 백, 백이 두 마리 이 연속 back-to-back으로 나왔습니다. 이야. 야사, 야생에서 유크시랑 인라이트 나오네요. 아그놈이랑. 아, 근데 지금 제가 말뚝 파밍 중에 레이드만 뛰러 나오는 거라서 지금 당장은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아, 아쉽네. 아, 일단 디아루가 근처에 있어가지고 또 나왔습니다. 바쁘다 바빠. 디아루가 오리진 첫 판이고요. 아, 근데 이로치가 안 나오네. 아, 일단 확인. 오른쪽 본계정, 왼쪽 부계정. 부계정 먼저 띡띡. 아, 이로치 안 나왔고요. 이팔팔이. 아, 오늘 부계정 개체가 심상치 않은데. 여기 부계정은 다이아몬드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 디아루가 잡으니까 필드 효과가 뜨네요. 볼까? 시간의 포효. 개체는 오, 개체 나쁘지 않고. 본계정은 아, 용성군이네 역시. 이게 지금 레이드 한 시간 간격으로 지금 오리진 디아루가랑 오리진 펄기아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많이 하기가 힘들어 생각보다. 레이드 끝나면 또 잡아야 되고 시간이 많이 걸려. 이로치 안 나왔고요.
이팔팔일, 이팔오일. 지금 또 시간이 열두 시로 바뀌어가지고 레이드에는 그냥 기라티나랑 그냥 펄기아가 나옵니다. 지금 디아루가, 오리진 디아루가 보이는 거는 삼 분 남은 거고요. 이게 매 시간마다 이렇게 레이드가 바뀌네요. 음, 그리고 지금 제가 말뚝 파밍 중인데, 말뚝 파밍을 몇 번 말하는 거예요 도대체. 아무튼 <laughs> 그 공간절단 스킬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천팔백구십구 공간절단 보이시죠? 이거를 사용한다 누르면 시간 이십 분에 별모래 오천에 사탕 다섯 개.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금방 끝나더라고요. 근데 뭐 이런 이벤트 때 한 번씩 써줘야겠죠. 사십 분짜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모래 사탕 열 개 사용한다 사십 분. 지금 또, 어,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제가 말뚝 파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아우라가 생깁니다. 아우라 왜 안 생겨? 어? 쓰고 있는 건가? 뭐지? 아무튼 지금 포케, 어, 아우라 생겼죠? 아우라 생겼고 포켓몬이 나타, 포켓몬이 나타나는 범위가 넓어졌어요. 두 개 도스 보이고, 보통은 두 개 도스, 여기 있는 두 개 도스 안 나타나거든요. 여기 있는 글라이거까지 나타났고, 되게, 어, 여기 멀리 멀리 나타나죠. 스컹뿡, 딥상어동까지. 오토 캐치 연결 한번 해볼게요. 오토 캐치 연결해주고, 아이씨, 연결 오토 캐치, 아, 오토 캐치 연결이 안 되냐. 아무튼 오토 캐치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공간 절단 효과로 나타나는 포켓몬을 오토 캐치로도 잡을 수 있으니까 저같이 이렇게 일 때문에 말뚝 파밍하는 사람들한테는 최적의 스킬 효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 이 다음에 뭐 다른 스킬 효과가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공간 절단 너무 좋고, 다음 한 시에 나오는 레이드 또 한 시에 나오면 해보도록 하죠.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초대, 과연 이로치가 나올 것인가? 아, 노로치고요. 이칠구 펄기아 오리진 폼. 이로치 나와줄 때 됐는데, 아, 이로치 너무 안 나오는데. 파이널 스트라이크 먹었고요. 결과 화면으로 얍 얍. 안 나오네, 안 나와. 와. 아. 자, 이제 이로치 나올 때 됐죠. 한번 일단 이거 먼저 하나씩 확인해보자. 얘 아니고, 얘가 아니죠. 아, 이로치 나오긴 하나. 야, 개체도 엉망이네. 아, 이거 한 시간 동안 레이드 세 판 하기가 힘든데.
한 판 더 할 수 있으려나? 과연 이로치가 나올 것인가? 이로치 한 마리만 제발 주세요. 이로치. 야, 이로치 겁나 안 나오네. 씨피도 이천팔백육십육, 이천팔백팔십일. 확인의 시간. 이 필드에서도 이로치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마음을 비우고, 에휴, 씨피는 좀 높네 그래도. 지금 지역방분들 만나서 하고 있는데 같이 하니까 순식간에 끝나네요. 이로치나 좀 나와줘라. 제발 제발 제발. 뭐지? 다, 추, 다 추가할까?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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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빨리 잡고 가야 돼. 결과 화면으로 아 확인. 제발. 이로치 이로치 이로치. 아 이로치 안. 펄기아 드릴게요. 저 일단 저도 펄기아.
예.
근데 이로치가 없어가지고 그냥 노멀끼리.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뭐, 못 잡았어요.
예.
날부끼리 뭐 백이요.
이구오팔이네요. 이구오팔. 예.
설마 뭐 첫날에 백 주겠어요?
같이 한번.
<laughs>
구십육 퍼센트라도 좋은데.
이구사공?
오, 이구사공 괜찮은데요?
이건 아신 대로 한, 음, 오, 오이 오네.
예. 아, 예, 무난하네요. 그래도 공십오니까 저는 망했고요.
무난하네, 그래도. 응.
공격은 오네.
이구공칠.
<laughs> 저는 망했고요.
하나 더 있으니까 하나 더 해볼까요?
아, 진짜 이게, 이거, 이게 잘 돼야 되는데.
두 번째, 예, 반짝 교환.
엎어라. 엎어야 잘 나온단다.
어, 어, 뭐?
디아루가가 이천구백이십일이네요.
<laughs> 아, 맞아요. 이건 얼마든가요?
이건 이구오팔.
이구오팔.
펄기아가 더 높, 더 높아요.
음,
일단 제 거 먼저.
음, 이구삼공 또 아까하고 비슷하네.
뭐야 이거? <laughs> 망했다 망했어.
오, 오사, 오사이네.
이천팔백칠십삼. 어이, 나쁘지 않네 이것도.
음, 조금만 좀 더 나와.
빠르게 하게. 아, 아이고야. 신오투어 이틀째 오늘도 말뚝 파밍으로 시작을 합니다. 아, 여기가 제 가게인데 제 가게에서 지피에스가 엄청 튀는 곳이 있어요. 이쪽에다가 핸드폰을 갖다 놓으면은 캐릭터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엄청. 그러면서 거리수도 올라가고 알도 부활을 시킬 수가 있어요. 어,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버그 이용하는 거 아니냐, 버그 쓰는 거 아니냐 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조금 유명해요. 지피에스 튀는 곳에 어떻게 보면 운이거든요. 핸드폰이 지피에스를 못 잡아가지고 지피에스가 튀면서 캐릭터가 이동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거리수가 올라가는. 그래서 제가 항상 가게에 오면은 여기다가 핸드폰을 두고 파밍을 좀 하는데 자주는 잘 안 써요. 이런 이벤트 있을 때만, 어, 밖에 못 나갈 때 사용하긴 합니다. 오삼삼. 현재까지 나온 개체 중에서 제일 좋은 개체. 얘를 공간절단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 시간 만 오천 모래. 야, 이거 간지 장난 아니죠? 간지 미쳤고 범위 넓어졌고, 지금 잡을 만한 게 있나? 일단은 향로도 켜주겠습니다. 지금 코스튬 피카츄 이로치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안 나왔고, 여기서 이제 말뚝 파밍을 해보도록 하죠. 막 캐릭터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이 지피에스 튀는 현상을 이용한 어떻게 보면 버그입니다. 버그. 어떤 프로그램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핸드폰 에러를 이용한 버그라고 할까요? 지금 레이드 하러 잠깐 또 나왔고요. 확인해 볼게요. 지금 펄기아 이로치 한 마리도 안 나왔거든요. 이로치 가나요? 이로치 아니죠? 이로치 아니고, 아직 개체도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옆에 있던 체육관에서 디아루가 오리진 떴길래 지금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한 시간 오리진 레이드 뜰 때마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어, 시작한다 시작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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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두 번째 디아루가 오리진 확인. 이팔오삼, 얘는 이팔칠삼. 이게 이로치 확률이 이십분의 일이라는데 아, 너무 안 나와. 근데 이로치를 떠나서 본 계정에선 고개체를 좀 받고 싶은데, 아, 고개체나 이로치 안 나오나? 아, 안 나오네. 이구이육, 이구일구, 월 열아홉 개, 씨피 이팔칠육. 포기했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어? 뭐 이로치야? 와, 대박. 이로치 떴습니다. 부계정에 이구공팔. 하, 드디어 뜨네. 부, 부계정에서 떴구요. 와, 씨피 이천구백팔. 이제 떴다, 이제 떴어. 왜 이렇게 늦게 나오니? 좀 이제 뚫렸으니까 계속 나오겠지? 지금 시간은 한 시, 오후 한 시고요. 한 시부터 두 시에 나오는 오리진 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신호 레이드 펄기아 오리진 폼 본계정 먼저 확인. 하, 이게 좀 별론 것 같은데. 부계정 이삼사오. 이거 부계정인데 씨피 이삼사오거든요. 이거 씨피 좀 꽤 높은 것 같은데. 개체는 와, 교환용이고요. 이거보다 좀 더 높아야 되네. 오, 삼, 십오, 십사니까 한 이, 삼, 이천삼백오십이나 육십 정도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레이드는 본계정만 했습니다. 이삼사육? 아, 이거 공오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삼사육. 지금 본계정 잡았고요. 씨피 이천삼백사십육이고요. 조금 높은 것 같거든요. 이거 씨피 제발 공십오 떠라. 일단 백 개체는 아닌데 구십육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제발 제발 공십오 공십오. 아, 아쉽네. 십삼, 십사, 십오네요. 이게, 이게 공이 십오였으면은 그래도 나름 쓸만했을 텐데 아쉽고요. 이제 하나, 둘, 셋. 세 개 빠지니까 구십사 퍼센트네요. 구십사 퍼센트 개체. 살짝 아쉽고 이것보다 더 좋은 거 잡아야죠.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번 신오투어 사실 뭐 좀 이로치도 잘 안 뜨는 것 같고 컨텐츠가 하, 뽑을 게 좀 부족하더라고요. 필드 리서치 있는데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불꽃 타입, 얼음 타입 포켓몬 다섯 오 회 강화. 보자, 뭐를 강화를 시키지? 일단은 강함에서 씨피 낮은 걸로 그냥 가성비 좋은 걸로 강화시켜야겠다. 불꽃 얼음, 불꽃 얼음, 불꽃 얼음, 꿀꿀이 이거 시킬까? 이거 얼음 타입이죠? 보자, 강화 한, 둘, 셋, 넷, 다섯. 별모래 이천. 어, 확인. 뭐 나오나 여기서? 친바루. 이번에 신상 이로치 나왔죠? 여기서 이로치 안 나오나? 아, 친바루. 과연 이로치? 아, 이로치 안 나오네. 다음 레이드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야생에서 유크시랑 엠라이트랑 아그놈 뜨고 있죠. 씨피가 백삼이라서 리틀컵이나 이런 데 쓸 수가 있거든요. 씨피 오백 이하 한번 잡히나요? 어, 오, 잡히네. 씨피가 낮으니까 확실히 잘 잡히네. 얘는 혹시라도 나중에 뭐 리틀컵이나 이런데 사백구십까지 되네요. 여기 있는 펄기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 전에 이로치 확인! 하, 내룽이 보소. 서로 뭔가 뒤를 핥아주는 느낌. 아무튼 빨리 <laughs> 레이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지금 살짝 좀 한가해져 가지고 루트를 돌려고 나왔습니다. 루트를 돌면은 그 베스나이의 무슨 뭐 백색분? 아무튼 뭐, 뭐 다른 형태의 베스나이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루트를 한번 돌아볼까 하는데 여긴가? 이걸로 돌면 되나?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맞다. 길 따라 산책 길 루트 시작해주고, 뭐 베스나이가 나온다고 하는데 일단 한번 걸어볼까? 베스나이 나올 때까지. 이 금방 나오나? 오, 뭐 희한한 게 나왔습니다. 베스나이인데 처음 보는 모습인데요. 아가미가 되게 긴데 씨피 이십팔 너무 낮네요. 잡아주고요. 이거 이로치도 나온다 그러던데 내가 알던 기존의 베스나이랑 다르게 생겼네요.
좀 이렇게 뭐 삐딱하게 생겼어. 아무튼 아가미가 조금 기네. 아, 이로치를 잡아야 돼 지금. 어, 계속 나오네. 많이 나오는구나. 제가 코스튬 피카츄 이로치를 잡아야 돼요. 다른 거는 뭐 크게 욕심이 없는데 그 알에서 나오는 십 킬로미터 알에서 나오는 포켓몬 이로치를 조금 노려보려고 합니다. 시간 한 세 시간 넘게 남았는데 부지런히 걸어보도록 하죠. 피카츄 이로치! 아니고 이게 또 신오투어 때는 숙제가 많죠. 이번에는 뭐 숙제가 뭐 적은 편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인 포토 사파리 사진 찍어주고 됐나? 어차피 도망가겠지. 아그놈. 아, 이로치 나와주면 좋은데 이로치 안 나오네. 이런, 어, 도망 안 간다. 다시 확 놔주고 얍. 쓰리, 투. 아, 아, 도망갔다. 어, 아그놈 포토 사파리 완료했고요. 이것도 받아줍니다. 이제 엠라이트만 잡으면 되는데 이로치 안 나왔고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물타입 오해 강화. 어, 그 전에 이로치 확인? 이로치 아니죠. 그럴 줄 알았고. 음, 물타입 물 치면, 근데 이게 똑같은 필드 리서치 다섯 장 모아서 하는 게 이득인데 그레모레 소모가 너무 심해. 이게 두 개 모으고 하기에는 물타입 오해 강화 했고요. 세 장 모아서 하면은 별모래를 아낄 수가 있어. 확인. 아, 비번. 비번이? 이거는 이제 하면 안 되겠다. 아, 깝치무. 지금 이거 <laughs> 이벤트 끝나고 지금 시간은 저녁 여덟 시 삼십칠 분인데, 아, 이게 알이 이제 부화가 됐네요. 레이드 한다고 알 부화를 거의 못했어요. 이게 처음 부화시키는 거고, 이제 십 킬로그램 알 모아서 부화하려다가 이벤트 시간이 지나버렸다는 슬픈 전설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제발, 제발. 이로치 안 뜨겠지? 이로치 하면 떨어졌으려나? 시간 지났으니까. 에이, 욕심 버리자. 아, 설마 이로치 나오겠어? 아, 파치리스 나왔는데 이로치 안 나오겠지? 한 마리만, 제발 한 마리만. 몇 개 남았지? 아, 아니고 마지막일 것 같은데? 아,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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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페라페 이로치는 안 나왔다고 합니다. 아, 씨, 아쉽네. 이번에 알에서 이로치 못 건진 게 되게 아쉽네.